앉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꿈의 보석 프리즘스톤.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꿈의 보석 프리즘스톤 뽑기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100원을 투입할게요. 여기 스톤은 다 넣었으니까 100원을 투입할게요. 띠링. 잠깐만요. 확실히 들어갔네요. 그리고 메모리 패스를 넣을게요. 메모리 패스.
메모리 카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
가까이, 가까이.
프리즘스톤 메모리 패스고요. 그리고 뒷면은 그냥 제가 점토로 찌리릭 그려놨어요.
아, 멋지군.
그리고 여기 메모리 패스를 고정시킬 구멍을 만들어야 돼요. 아니, 이 종이를 덮으시면 더 편리하신데 종이를 안 덮어도 돼요. 저는 지금 여기 지금 메모리 패스가 여기 안 되니까 여기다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돌릴게요. 뭐가 나왔나? 잠깐만요. 뭐가 나왔나? 여기 뭐가 나왔네요. 이거 아미의 치마입니다. 여기다 놓고 하고 그 다음에 또 돌릴게요. 또 나왔네요. 뭐가. 이거는 이건 유행인 건데 이거 볼게요. 아라의 심포니아 머리띠네요. 그리고 여기다 코디하고 또 돌리고, 두 개가 한 번에 나왔네. 이거 새로 나온 거 둘이 같이 나온 거예요. 쌍둥이거든요. 바지랑 청바지. 여기 코디하고 검정색이 많아요. 검정색밖에 없어서 또 여기 돌릴게요. 네, 안 나오는데 제가 잠깐만. 나왔네요. 이게 최신이에요. 최신 에이미의 부츠입니다. 에이미 부츠고요. 여기 코디하고 하나만 남았어요. 하나. 레이나의 이어폰 앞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다 점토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만들지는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 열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여기다 구멍을 살짝 뚫어요. 우리 엄마가 뚫어줬어요. 우리 엄마는 참 착해요. 그리고 여기 커다란 구멍, 여기 앞면이랑 뒷면을 뚫어주세요. 그리고 메모리 패스 보실 분은, 따라할 분은 제가 오랫동안 보여드릴게요. 20초. 1, 2, 3, 4, 5, 6.
됐고요. 뒷면은 그냥 5초 됐고요. 이제 어떻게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빠져나와 봐봐요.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하면서 빠져나오거든요. 그래서 스톤이 나오는 거고, 여기는 100원을 투입하면 여기로 들어가요. 그래서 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여기 뭐가 하트가 보이시죠? 여기에 동전이 있어요. 그리고 끝이고요. 제가 오늘 좀 잘 못했는데 그래도 댓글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